바로 일 인칭 소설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우리한테 이야기를 전달해줘요. 자, 그게 일 인칭 시점이에요. 근데 아무리 찾아봐도 소설에 등장하지 않은 누군가가 얘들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쵸? 자, 이게 삼 인칭이에요. 오케이? 자, 근데 소설 속에 등장하는 얘가, 얘가 지금 있잖아요. 자기가 자기 얘기를 해요. 자, 아까 얘가 홍길동이라고 주인공이라고 했을 때 나는 오늘 자, 뜰에서 아버지를 만났다. 근데 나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대감마님 하고 인사를 올렸다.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다. 자, 그럼 만약에 여기서 봤을 때 여기에는 나는 당연히 일 인칭 맞죠. 그치? 일 인칭 맞고 얘가 지금 소설에서 맡은 역할이 뭐죠? 주인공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이건 뭐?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야기를 자, 얘가 전달하는 게 아니라 얘가 전달 한번 해볼까요? 나는 오늘 뜰에 나가보니 자, 길동이가 자, 대감마님께 절을 하고 있었다. 아무리 종의 자식이지만 그래도 자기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을 보니 나도 참 안타까웠다 라고 했잖아요. 얘가 지금 누구 얘기를 하죠? 길동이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이게 뭐죠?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에요. 일 인칭 관찰자 시점. 자, 그런데 이런 작품 속에 등장하는 사람이 이야기를 전달해 주는 게 아니고 바로 여기 지금 작품 밖에 있는 작가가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말 그대로 그냥 캠코더 있잖아요. 그렇죠? 동영상 촬영기. 동영상 촬영기를 쭉 찍어가지고 됐어 해가지고 독자한테 이거 보세요 해서 주는 게 뭐죠? 그게 바로 삼 인칭 관찰자예요. 삼 인칭 관찰자는 그냥 그 상황만 객관적으로 그냥 우리한테 전달을 해줄 뿐이에요. 자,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의 어떤 속마음까지 다 얘기를 해줘요. 속마음까지 다 얘기를 해줬을 때, 자, 그랬을 때 이 사람이 과거에 뭘 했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거까지 다 우리한테 다 얘기해 줄 때 이걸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삼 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 전지라는 것 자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 이제 짧은 시간이지만 지금 시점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는데, 시점은 어, 소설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서 꼭 좀, 좀 숙지를 해주시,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효숙의 메밀꽃 필 무렵. 자, 이 소설은 자, 시점에 한번 볼까요? 잠깐만. 어, 허생원은 경망하게도 발을 자 빗디디었다. 앞으로 고꾸라지기가 바쁘게 자, 몸째 풍덩 빠져버렸다. 허비적거릴수록 자, 몸을 걷잡을 수 없이 자, 동이가 소리를 치며 가까이 왔을 때 벌써 퍽이나 자, 흘렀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면은 음, 여인 몸이라 자, 장정 등에는 오히려 가벼웠다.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 등장인물의 어떤 심리라든지 마음이라든지 상황을 지금 다 얘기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게 전적 작가 시점이 되는데, 어, 한번 봅시다. 이제 문제를 한번 바로 가볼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배경이 빠르게 바뀌고 있다. 역사적 사실을 전달하고 있다. 인물의 대화에 사회 풍자가 나타난다. 서술자가 주인공의 심리를 말해주고 있다. 바로 여기 지금 이 얘기잖아요. 그렇죠? 바로 서술자가 주인공의 심리를 말해주니까 아, 이거 지금 전지적 작가 시점이구나. 자, 그래서 바로 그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서 여기 어디서 역사적 사실, 인물에 대한 사회적 풍자 뭐 그런 거 없고요. 그렇죠? 정답은 십사 번에 사 번입니다. 자, 십오 번 볼게요. 그러면요. 윗글에 대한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동이는 아버지 성을 모르고 있군. 동이는 물에 빠진 허생원을 외면, 자, 여기 지금 동이는 물에 빠진 허생원을 외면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자, 지금 그 본문 내용을 잠깐 보시면은 동이는 물속에서 어른을 자, 해깝게 업을 수 있었다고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해깝게라는 뜻은 가볍게라는 뜻인데 가볍게 업을 수 있었다고 됐으니까 외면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결국은 이제 소설이 나왔을 때 고전 소설도 그렇고 현대 소설도 그런데 자, 줄거리 파악은 꼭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줄거리 파악은 좀 해둘 필요가 있고, 물론 소설을 외우는 게 아니고 소설을 외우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 우리가 이제 여기 검정고시도 그렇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수능을 볼 때도 그렇고 이제 그 지문이 어디서 뭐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그 현장에서 좀 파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그 파악하는 힘 중에 하나가 좀 이런 부분이 조금 탄탄할 필요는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십오 번에 자, 이 번은 여기 지금 자, 그렇지 않고 A를 시나리오로 옮길 때 자, 기억에 들어갈 지문으로 가장 적절한 것. 자, A를 잠깐 봅시다. 그러면 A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의부와도 갈라져 제천에 갔죠. 제천에 있죠. 가을에는 자, 봉평이 모셔오려고 생각 중인데, 자, 바로 이제 동이가 어머니를 모셔온다는 얘기입니다. 이를 자, 이를 물고 벌면 자, 이럭저럭 살아갈 수 있겠죠. 아무렴 기특한 생각이야. 가을이랬다. 동이의 자, 탐탁한 등허리가 자, 뼈에 사무쳐 따뜻하다. 자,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왜 이제 허생원이 이 따뜻함을 느끼는지 알죠? 그죠? 혹시 자기 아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요. 물을 다 건넜을 때 도리어 서글픈 생각에 좀 더 업혔으면 하였다. 자, 지금 더 업혔으면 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강한 어떤 정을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봅시다, 한번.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자, 지금 S 샵 그다음 나오는데 이거 이제 신 넘버잖아요. 그렇죠? 시나리오를 이제 각색을 했어요. 자, 시나리오가 뭐죠? 영화를 만들 때, 자, 거기에 영화 배우들 혹시 드라, 혹은 또 드라마, 자, 찍는 그 배우들이, 자, 보는 대본이에요. 그럼 희곡 같은 경우에는 연극 대본이잖아요. 그렇죠? 연극 배우 무대에서 직접 올라가는, 자, 연극인들이 보는 대본은, 자, 희곡이고, 영화나 드라마를 찍을 때 거기에 배우, 배우들이 보는 게 뭐죠? 자, 이거 시나리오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아까 그 내용과, 자, 일치 여부를 이제 확인하는 건데, 허생원이, 자, 고맙네. 자네 등이 참 따뜻했네. 동이를 향해 돌멩이를 던지며 차가운 표정으로 동이를 노려, 자, 노려보며 화가 난 듯이 나귀 등짝을 때리며, 그렇죠? 바로 이 부분이죠. 정답은, 자, 지금 어떤 아주 친밀한 어떤 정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좀 더 업히고 싶은 표정을 지으면서. 자, 이제 고전 소설 나왔네요. 그렇죠? 고전 소설. 고전 소설이 나오면은, 자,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좀 이론을 좀 알고 있으면 참 좋겠는데, 왜냐하면은 그 고전 소설이 나오면 제일 첫 번째 묻는 게, 자, 줄거리를 물어요. 자, 이야기 줄거리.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문제 안에 고전 소설의 어떤 특성 같은 거 있잖아요. 자, 그걸 계속 묻고, 문, 자, 묻는 문제가 나오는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고전 소설의 특정, 특성 같은 거 좀 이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잠깐만 좀 설명을 좀 하면은, 자, 고전소설의, 자, 주제 부분에서는 상당히 일치한 부분이 있어요. 뭐가 일치하냐면 권선징악이라는 어떤 그런 주제가 모든 소설에 대부분 다 들어가 있어요. 권선징악. 한마디로 뭐야? 그쵸. 선을 권하고 악을 징벌한다는, 자, 그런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시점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운영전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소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중간에 시점이 뭐 일 인칭으로 바뀌기도 하지만 대부분이 보면 있잖아요. 자, 전지적 작가 시점입니다. 전지적 작가 시점의 어떤 시점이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인물을 보면은, 자, 고전소설의 인물 보면 되게 평면적 인물이에요. 평면적 인물이라는 것은 초지일관, 흥부. 처음부터 끝까지 있잖아요. 계속 착하잖아요. 그렇죠? 변화가 없죠. 자, 이런 거. 놀부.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나쁜 놈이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처음에도 어떤 A라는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 그 끝까지 A라는 사상을 지니고 있어. 자, 이런 부분. 자, 이게 다, 자, 어떤 인물의 변화가 없을 때 평면적 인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 고전소설 인물 있잖아요. 자, 전형적 인물이라고 그래요. 전형적 인물. 어떤 계층과 계급을 대신하는 거. 이를테면, 심청이 하면은, 그쵸, 효의 대표 선수잖아요. 심청이. 그 다음에, 자, 춘향전에 나오는 저기 변사또. 얘는 누구 대표죠? 그쵸. 바로 탐관오리. 탐관오리를 대표나, 대표하는 어떤 그런 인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자, 고전소설의 인물 자체는 상당히 전형적 인물이 나온다는 거. 그럼 전형적인 반대가, 자, 우리가 주로 쓰는 뭐죠? 지금 현대 소설에는 개성적 인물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고전소설은 주로, 자, 개성, 자, 개성적 인물이 아니라 전형적 인물이 등장했다는 거.
그 다음에 또 어떤 특성이 있을까요? 자, 시간의 흐름이 있잖아. 순차적으로 진행되, 진행되는 순행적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상당히 필연성보다는 우연성이 상당히 짙고, 그리고 자, 어떤 부분이죠? 자, 상당히 비현실적인 그런 얘기가 상당히 많아요. 이걸 있잖아요. 전기성이라고 해요. 전기성. 이 기자가 뭔가 기록할 때 그 기자가 아니고 어떤 것이 참 기이하다, 이상하다 할 때 그 기자거든요. 그래서 막 구름 타고 날아다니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어떤 전기성이 상당히 두드러진다는 거. 자, 그런 부분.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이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이제 본 수업을 할 때, 본 수업을 할 때 교재를 통해서 어, 고전 소설에 대한 특징이 한 지금 다 해서 한 아홉 가지에서 열 가지가 되거든요. 그런 건 아주 좀 상세하게 설명을 자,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이제 서포 김만중에 자, 구몽을 보면은 이 구가 여러분 뭐죠? 말 그대로 구예요, 구. 그쵸? 자, 근데 이 구가 팔 플러스 일인 거. 자, 무슨 말일까요? 이 일이 바로 있잖아요. 자, 성진을 얘기해요, 성진. 주인공. 그리고 팔이 바로 있잖아요. 팔선녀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이제 운. 이 운자가 구름 운자잖아요. 그쵸? 이 구름 운자가 바로 있잖아요. 인생 무상. 바로 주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바로 얘가. 그리고 이 몽이니까 꿈을 꾼다는 거고. 그쵸? 구몽이란 게 이 제목 안에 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근데 구몽은 나오면은 정말 조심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잘 보세요. 지금 얘가 지금 이제 현실 세계 있잖아요. 그치? 현실 세계에 있다가 자, 꿈을 꾸게 되잖아요. 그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가는데, 자, 여기 있는 현실 세계, 현실 세계가, 자, 지금 성진이가 있는 세계가 어떤 세계예요? 자, 선계, 선계. 그쵸? 자, 인간 세상이 아니라 선계란 말이에요. 그치? 어떤, 자, 도사들, 신선들이 사는 어떤 그런 세계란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여기에 꿈, 꿈의 세계가 어떤 세계죠? 그러면 얘가 지금, 자, 성진이가 양소희로 태어나는 게 이게 바로 있잖아요. 이게 바로 인간 세계예요. 인간 세계. 그쵸? 그리고 다시 태어나가지고 다시 이제 이 선계로 다시 돌아온다는 거. 보통 이제 현실이라니까 어, 인간 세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그게 아니라 현실에서, 자, 지금, 자, 여기 지금 성진이가 있는 세계는 선계, 육관대사 밑에 있는 선계고, 그 다음에 꿈이 바로 인간 세상입니다. 그쵸? 양소희로 태어나가지고 온갖 부귀 공명을 다 누리는, 자, 그런 세, 자, 그런 어떤 부분의 여기가. 그리고 이제 깨어나서 다시, 자, 여기 지금, 어, 수행하는, 자, 그쵸? 다시 중으로 다시 돌아가죠. 자, 봅시다, 이제. 윗글의 내용 중, 자, 의미하는 바가 다른 하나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십칠 번.
장원급제한 일, 토벌을 정벌한 일, 여덟 낭자와 함께 산 일. 자, 이게 다 뭐죠, 이건? 자, 이거는 인간세계예요, 인간세계. 아까 인간세계가 이게 뭐라고 했죠? 성진이가 바로 꿈을 꾸는 꿈의 세계예요, 지금. 그쵸? 그 다음에 연화도량의 행, 자, 행자로 지낸 일. 이게 뭐죠, 지금? 이게 바로, 자, 성계에 있는, 그쵸? 성계의 어떤 세상이고, 그리고 이거, 이게 바로, 자, 성진한테는 현실이죠. 그쵸? 그래서 지금 십칠 번의 정답은 사 번으로 갑니다. 사 번으로. 십팔 번. 자, A에 나타난 고전소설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은, 자, A라고 나왔는데, 자, 다시 한번 A를 볼까요, 그럼요? A 보니까, 호승활. 자, 이는 어렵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손 가운데 석장을 들어, 석, 자, 석난간을 두어 번 두드리니, 홀연, 자, 내 여기 산골로부터 구름이 일어나 대 위에서, 자, 끼어 지척을 분별치 못하니. 자, 어떻죠? 상, 상당히, 그렇죠? 비현실적이잖아요. 그렇죠? 상당히 비현실적 요소가 있다고 했죠. 아까 그걸 뭐라고? 전기성이라고 했죠. 전기성. 그렇죠? 그래서 기할 기자를 쓰는 전기성. 자, 그러면은, 아, 죄송합니다. 이 부분이 이제 전기적인 요소인데, 자, 그러면은 A에 나타난 고전소설의 특징으로 적절한 것을 이제 찾는 거잖아요. 자, 그럼, 자, 사물을 의인화한다. 사물을 의인화한다. 장면의 전환이 없다. 갈등을 해학적으로 표현한다. 자, 그렇죠. 비현실적 사건 연기죠. 비현실적 사건 연기라고 하고, 보통 우리가 사물을 의인화한다 할 때서 보통 이 소설을 우리가 가전소설이라고 그래요. 가전소설. 그렇죠. 가전소설. 한마디로 이 가짜가 거짓 가짜인데, 자, 어떤 인물의 생애를 보통 전이라고 하거든요. 홍길동전 하면은 홍길동의 일생. 자, 그 다음에 어, 춘향전 하면 있잖아요. 춘향의 일생. 보통 그렇게 되는데, 여기 지금 이 가가 바로 거짓 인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 보통 이제 의인화할 때, 그렇죠? 국선선전이라든지 아니면 공방전 같은, 자, 동전 아니면은, 자, 뭐 술 이런 거 있잖아요. 사물을 의인화할 때 보통 그때 쓰는 게 바로 사물을 의인화죠. 그렇죠? 여기는 이제 그런 소설은 아닙니다. 여기는. 십구 번 A에 주목할 때, 자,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작가의 의도. 근데 지금 A가, 자, 여러분 지문 보면 아시겠지만 A가 지금 뭐라고 나왔냐면, 자, 기억에서 보면 있잖아요. 춘몽이 나왔거든요. 춘몽. 자, 꿈이라고 나왔어요. 그렇죠? 그럼 봐. 이 작품에서 성기는 세속적인 부귀공명을 누리는 삶에 미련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던 중 꿈속에서 소유, 양소유로 태어나 세속적인 삶을 다양하게 경험하게 된다. 여기에서 꿈은 세속적 가치가 헛되다는 작가의 의도. 자, 여기서 지금 이제 핵심적인 포인트가 이거예요. 세속적인 가치가 헛되다는 작가의 의도. 한마디로 뭐야? 그쵸? 참 그거 인생 무상이야. 자, 그런 부분이잖아요. 자, 그래서 인생의 덧없음을 깨닫게 한다. 바로 일 번이죠, 일 번. 그쵸? 십구 번에 일 번으로 갑니다. 자, 이제 비문학 좀 들어가 볼게요. 신문기사는 표제, 자, 기사 내용, 자, 사진을 삼원색으로 삼아, 삼아 현실을 그려내는 그림이다. 자, 신문기사는 그림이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신문기사는 그림이다. 그러나 신문기사가 그림일 까닭은 단순히 지면의 미적 구성이란 그 좁은 의미에서 그치지 않는다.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우리가 하나 잘 건져낼 게 신문기사는 그림이 돼요. 그림. 그쵸? 자, 이걸 우리가, 얘가 원관념이잖아요. 얘가 원관념이고 얘가 지금 보조관념이죠. 원관념과 보조관념 관계 비유법이 쓰였네요. 비유법. 그쵸? 자, 그러나 신문기사가 그림일 까닭은 단순히 지면의 미적 구성이라는 좁은 의미에서 그치지 않는다. 모든 그림이 단순한 현실 복사가 아니듯 신문기사라는 그림 또한 현실을 그대로 복사하는 것이 아니다. 아, 그냥 현실을 그대로 복사하는 것이 아니래요. 신문기사는 수많은 현실 가운데 어느 것을 기사화할지 선택하고, 아, 선택하고 결정하네. 그렇죠? 자, 따라서 신문기사는 모두 객관적이라는 고정관념부터 깰 필요가 있다. 아, 객관적이라고 되는데 보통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보니까 선택을 해야 되고 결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결국 뭐야? 주관성이 가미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결국 가치 판단에서 어쩔 수 없이 주관이 들어가기 때문이다. 신문에 실린 기사는 최소한 취재기자, 취재부장, 편집기자, 편집부장, 편집국장이라는 다섯 사람의 눈과 손을 거쳐 선택받은 사건들이다. 이러한 공동작업 과정을 통해서 인쇄되기에 독자가 받아보는 신문의 각 기사에는 여러 단계에 걸쳐 그들의, 자, 그들의 시각과 보도 관행, 심지어 현실을 인식하는 관점이 녹아들 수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객관적 자료를 우리가 파, 파악, 이제 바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어떤 곳에 주관화되어 있는 어떤 부분을 우리가 일부 받아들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아무리 사실주의적 미술작품이라 해도 그림의 화가가 관점이라는 숨결이 자, 담겨 현실과 꼭 같은 수 없는 이치와 같다. 신문을 읽기를 자 넘어 신문 편집을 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 아, 그러니까 상당히 주관성이 개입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자 조금 더 우리가 그 부분도 자 객관화해서 한 번 더 되짚어 봐야겠네요. 그렇죠? 자, 그 내용입니다, 지금.
자, 윗글의 서술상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시간 순서. 얘들, 여기 지금 보면 시간 순서에, 시간 순서에 따라서 자신의 여정 기록, 보통 이걸 이제 기행문이라고 하죠. 그렇죠? 이건 그건 아니고, 중심 소재를 다른 대상에 비하여 표현했다. 자, 중심 소재가 아까 뭐였죠? 신문 기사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신문 기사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죠? 그렇죠? 아까 그림이라고 표현했잖아요. 바로 얘네 위에. 그렇죠? 정답은 이십 번에 이 번입니다. 이십일 번. 고정관념을 깬 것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은 신문 기사의 가치 중심성을 신뢰하는 사람, 신문 기사에 실린 내용을 여과 없이 수용하는 사람, 신문 기사의 중요한, 중요하게 다루는 사실만 신뢰하는 사람, 신문 기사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주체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사람. 자, 이 사람이 지금 보면은 고정관념을 깬 사람이죠. 그렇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신문 기사라는 게 어, 당연히 그냥 객관적인 것만 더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근데 알고 보니까 자, 거기에 어떤 주관성이 좀 개입될 여지가 있더라. 자, 그거였잖아요. 그렇죠? 주관성이 개입될 여지가 있다. 그래서 자, 어떻게 봐야 된다고요? 자, 지금 고정개념을 깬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신문기사를 비판적으로 보고, 자, 누군가가 편집, 편집해준 우리한테 주어진 그 내용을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게 아니라 조금 더 자, 주체적으로 자기가 자, 그걸 수용해야 된다는 부분이요. 그렇죠? 정답은 이십일 번에 일 번입니다. 자, 윗글을 참고하여 자, 다음 기사를 읽을 때 가장 적절한 방법은 춤, 자존감 향상의 효과 탁월, 긍정적 경험 제공에 자립심에도 도움. 건강관리 연구진이 자, 청소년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춤 수업을 받는 청소년이 그렇지 않은 청소년에 비해 자존감이 크게 향상되었다. 춤 수업에 참가한 청소년들은 자신이 긍정적인 경험을 했다고 평가했으며 덕분에 자립심도, 자, 자립심도 커졌다고 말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윗글을 참고해서 지금 이걸 봤을 때는 자, 지금 표제는 현실을 그대로 복사한 것이겠군. 부제는 자, 취재 기자 한 명의 손짓, 자, 손만 거치겠군. 이 기사글의 선택도 가치 판단. 결국 이거죠. 지금 우리가 지금 이 글을 봤다고 했을 때는 바로 이게 나와야죠. 이것도 누군가 어떤 주관성이 지금 개입되어 있겠구나. 그렇죠? 가치 판단의 결과겠군. 그래서 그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가 주체적으로 수용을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정답은 가장 잘 본 게 삼 번이네요. 삼 번. 참고로 우리 신문기사 볼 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큰 제목, 타이틀. 자, 이거를 표제라고 하고 여기 좀 부가되는 어떤 부분 있잖아요. 이거를 부제라고 해요. 부제. 표제와 부제. 그 다음에 자, 보통은 전문이 그 다음 따라요. 다시 신문기사 같은 경우에는 큰 제목이 있고 표제가 있고 그 다음에 뭐야? 자, 부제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전문. 전문은 보통 육하 원칙 하에서 자, 그쵸? 자, 오더블유, 자, 원에이치에서 자, 지금 이제 전문이 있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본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자, 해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는 거. 신문기사 같은 경우에는요.
자, 또 이제 마지막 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이건 보통 우리가 사실적 독해라고 그러는데 여기 지문 내용이 자, 정확히 되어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문제예요. 자, 지문 내용이 정확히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문제. 어, 적절치 않는 걸 찾는 건데, 자, 여기 지금 스티키포스의 핵심 기술 되는 부분, 어, 여기 지금 두 번째 줄을 한번 볼래요? 이 로봇 기술의 핵심은 한 방향으로 힘을 가하면 잘 붙어 떨어지지 않지만 다른 방향에서 잡아당기면 쉽게 떨어진다는 거. 그렇죠? 이게 핵심 기술 나와 있는 부분 맞고요. 그래서 이 로봇 기술의 핵심은 이라고 돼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 번 생체 모방 공학의 개념이라고 되는데 지금 거기 지금 두 번째 문단 나왔잖아요. 그렇죠? 두 번째 문단에 보면은 여기 지금 여기 그렇죠? 생물의 행동이나 구조를 모방, 모방하거나 생물이 만들어내는 물질 등을 모방함으로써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는 학문을 생체 모방 공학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자, 거기 나와 있으니까 괜찮고. 그 다음에 삼 번 육식동물과 초식동물의 차이. 여기 지금 어디에도 육식과 초식에 대한 차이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죠? 자, 정답은 지금 삼 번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십삼 번에 삼 번. 자, 이 부분이 지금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A에 들어갈 수 있는 질문으로 가장 적절한 건, 자, A. 지금 블랭크 되어 있는 부분인데, 자, 한번 볼게요, 한번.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자, 봅시다, 한번. 칼과 화살촉 같은, 자, 사냥도구가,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식동물의 날카로운 발톱을 모방해 만든 것이라고 한다면 생체 모방의 역사는 자, 인류의 탄생과 함께 시작되었다고, 자, 하는 과언이 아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죠? 자, 여기서 보면은, 자, 하는보다는, 자, 나중에 이제 문제 풀겠지만, 자, 여기서 지금, 자, 적절하게 하려면, 자, 해도, 그치, 해도가 맞죠. 해도가. 해도, 자, 과언이 아니다. 이렇듯 인간의 모방은 인류 문명의 발전에 기여해왔고, 자, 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철조망의, 자, 장미의 가시를 모방한 것은 아닐까. 땡땡땡 하는 의문을 가져보기도 하고, 자, 여기서 보면은, 어, A 부분에서 지금 보면은, 자, 결국 뭐 하는 거죠? 어떤 생체 모방의 예시를 파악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 철조망의 장비가 가시를 모방한 것은 아닐까? 자, 그러면 또, 또, 또 뭐뭐 하는 것이 아닐까 하면서 생체 모방에 대한, 자, 생체 모방에 대한 뭐야? 자, 예시를 지금 우리가 지금 이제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예시를, 예시를요. 자, 그러면 다시 문제를 가보겠습니다.
A에 들어갈 수 있는 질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그러면 사다리는 의자의 다리를 모방한 것은 아닐까? 갑옷은 갑각류의 자, 딱딱한 외피를 모방한 것은 아닐까? 그 다음에 배의 모터는 자동차의 튼튼한 엔진. 근데 보면은 생체이기 때문에 자, 이게 적절하겠죠. 이 갑옷이라는 게 갑각류의 딱딱한 외피. 자, 지금 그 이게 지금 우리가 봤던 생체 모방과 서로 밀접한 어떤 예시가 될 수 있겠다. 그렇죠? 이십사 번의 정답은 그래서 이 번입니다. 자, 끝으로 이십오 번. 윗글을 고쳐쓰기 한 방안으로 적절치 않은 것은, 자, 붙여로 수행한다 됐는데, 자, 지금 아까 거기 보면은 자, 붙어가 됐잖아요. 붙어. 자, 봅시다 한번. 여기 지금 잘 붙어 떨어지지 않는다를 지금 여기서 보면 붙여. 여기 지금 혀가 들어가면 기본적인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 어 히가 들어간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자, 히라는 있잖아요. 지금 접사가 들어갔다고요. 그렇죠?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피동 접사가 들어갈 상황이 아닌데 피동 접사가 들어갔으니까 오히려 자, 지금 일 번은 지금 잘못된 거고요. 그렇죠? 도마뱀의 발바닥에서 착안한 것이다. 착안한 것을 지금 보면은 이십오 번에 착각으로 수행했다고 했는데, 자, 착안이 더 나아요. 그냥, 그냥 내비두는 게 낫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지금 착각 대신 착안. 어떤 일을 자, 주의하여 본다는 게 바로 이제 착안인데, 자, 여기는 착안이 훨씬 낫고, 그 다음에 아까 하는, 자, 이게 하는이 아니라고 했죠. 그렇죠? 자, 시작했다고, 시작되었다고 해도, 자, 시작되었다고 해도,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삼 번에 보면 해도로 지금 수거를 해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정답이 삼 번이 맞고, 자, 지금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 일상생활 속에서 철조망이 자, 뭐한 것은 아닐까, 뭐뭐 하는 것은 아닐까 의문을 가져보기도 하고, 그렇죠? 자, 지금 보면 그렇지만으로 수행한다고 그러는데, 보통 그렇지만 같은 경우에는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있잖아요. 좀 역접관계예요. 그러니까 다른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자, 그렇지만이 괜찮지만 여기는 지금 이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있잖아요. 지금 어떤 역접관계, 즉 뭐야, 반대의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것도 자, 그냥 놔두는 게 낫겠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정답 그래서 이십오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이상으로 자, 이천십칠 년 제이 회 자, 검정고시 지금 국어 기출문제 해설을 자, 완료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